도내 시군 순방의 마지막 일정으로 김태흠 충남지사가 천안을 찾았습니다. 김 지사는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유치와 프로축구단 재정 방안을 논의하며 지역 현안을 점검했습니다. 송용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천안에서 언론인들과 만나 지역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먼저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유치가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김 지사는 치의학연구원 설립은 윤석열 전 대통령 공약으로 천안이 지정되면서 본격 추진됐다며 이후 충남도가 국회와 협력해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자치단체의 요구로 대통령 공약사업을 공모사업으로 전환하려는 것은 적절치 않다면서 정권이 바뀐 만큼 여당 소속인 천안시 국회의원들이 앞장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천안시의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충남에 그런 그 이 정권이 바뀌어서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 어, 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좀 앞장서서
천안시티에프씨에 대한 재정 지원과 관련해서는 구단을 창단했으면 세금에 의존하지 않고 민간기업 후원이나 자체 영업을 통한 비전 제시가 필요하다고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이웃 도시인 충남 아산 에프씨 지원과의 형평성 문제에 대해서는 두 구단의 창단 배경이 다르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도 언급한 것처럼 두 구단을 통합해 충남 에프씨 형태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충남 에프씨 형식으로 하고 천안 아산에서 그 게임은 천안 아산에서 그 인구도 많고 그다음에 축구장 시설도 좋고 한 이런 데 천안 아산에서 이게 저 게임을 하고 이런 형태로 가는 것도 바람직스러운데.
김 지사는 이어 진행된 도민과의 대화를 통해 성환 종축장 미래 모빌리티 국가산단 조성과 GTX-C 노선 연장, 충남경제자유구역 지정 등 지역 현안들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